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실현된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의 놀라운 소망을 주셨습니다. 오늘의 제목과 같이 은혜로 된 상속자, 하늘의 상속자의 자녀의 삶의 권세를 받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먼 장래의 일뿐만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천국의 영생을 소유하였음과 동시에 지금 오늘 이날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도 영생의 소망을 누리며 살게끔 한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힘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의 삶이 또한 천국의 삶, 주님과 함께 동행함의 놀라운 기쁨을 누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또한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시며 또한 찬양을 하게끔 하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숨긴 바 된 것이 아니라 확실하고 분명하게 보여지는 것으로 나타낸 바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그 나타났다라는 표현이 본문에서 세 번이나 걸쳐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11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또한 13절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3장 4절에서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에, 바로 나타나고 나타나고 또 나타남을 당하였다. 이것은 무엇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실제로 나타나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이 땅 가운데에 우리를 위하여 보내셨다. 우리 가운데, 인생 가운데 보내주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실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말로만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보내리라 보내리라 말씀하신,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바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우리와 동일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나타나 나의 모든 죄짐을 넘겨버리실 그 놀란 은혜가 그 실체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은 이미 용서함을 받고 우리는 천국 백성의 소망을 가진 자들이 되었음을 우리는 날마다 찬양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 누가 와서 우리를 흔들어 댄다라고 할지라도, 너의 자격을 묻는다 할지라도 나의 어떠함의 자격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하나로 말미암은 구원을 받았음을 우리 날마다 선포하며, 또한 악한 마귀 사단의 그런 꾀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물리치며 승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속량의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날마다 감사의 삶을 살아야 되죠. 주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서만 머물러 있으라고 이 속량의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1차적으로는 나를 구원하시고 그 구원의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되겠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만 구원받고 나 혼자 신앙생활하고 나 혼자 복을 누리며 살라고 하나님은 나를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시킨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들에게는 구원받음과 동시에 맡겨진 사명, 우리가 감당해야 할 책임이 분명하게 지워져 있습니다. 바로 예수로서의 그 뒤를 따르는 삶, 작은 예수로서 살아가는 그 삶, 바로 제자된 도리의 삶을 살아가야 할 역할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불러주신 주님의 뜻이죠.
우리는 빛을 향해서 왜 저 빛이 저렇게 빛나지? 라고 의아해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빛이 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마땅하고 당연한 일입니다. 이와 마찬가지의 원리가 우리의 삶입니다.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왜 빛이 나지? 라는 물음은 마땅치가 않습니다. 당연히 빛이 나야 된다. 다른 말로 반드시 선한 행실이 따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래서 선한 일, 선한 일에 대해서 두 번 나타납니다. 14절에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하나님이 우리를 불법에서 속량하셔서 깨끗하게 하신 이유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함이라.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나님이 우리를 속량시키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3장 1절 말씀에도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많은 단어들이 등장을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간추렸을 때에 이 선한 일로 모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먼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해야 될 그 첫 번째가 바로 이 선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 산다고 하면서 이 세상에서 고립된 것과 같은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동떨어진 것과 같은 삶을 살 때가 있더라라는 것이죠. 산속에 있어서 혼자 신앙생활하는 삶을 하나님 원하지 않으십니다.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부딪히면서 그 안에서 빛을 비추어 하나님의 영광의 그 이름을 높이기를 바라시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원하심입니다. 그때서야 많은 백성들이 우리의 빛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는 지으심을 받았더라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선한 행실이 사람 앞에 비추어 그것을 통하여 결국에는 궁극적으로 그들로, 믿지 않는 자들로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디모데전서 2장 10절에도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그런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 있다라고 하죠. 그것은 바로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한다.
우리가 삶 가운데 선한 삶을 나타내고 흘러내 보내는 것, 이것이 우리가 주를 믿는 자들에게 마땅히 요구되어지는 부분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디도서 삶의 실천적인 부분이 잔뜩 담겨있는 이 말씀에도 우리에게 너희의 빛과 소금의 사명으로 선행으로 살기를 열심을 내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 믿음, 믿음의 그 잘못된 해석으로 믿기만 하면 돼 라는 단편적인 편협한 시각의 삶이 신앙의 생활이 아니라 이것이 말 그대로 신앙의 생활이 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내가 만나는 그 누군가에게 나의 작은 선행과 섬김 하나로 아, 저 안에, 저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구나, 저 안에 그 생명이 있구나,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주님의 속량의 은혜를 얻은 자들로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번째는 바로 아버지의 긍휼을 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긍휼을 품은 자들이 되어야 된다. 오늘 세 번째 단락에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3절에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이 그레데 섬에 살던 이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어떤 특징인가? 1장 12절에 기록되었었죠. 항상 거짓말쟁이고 악한 짐승과 같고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와 같다 라는 표현으로 이 그레데 사람들의 특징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 악이 여전히 남아있고 참으로 완전하지 못한 부족한 모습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이 이 그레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이 디도나 그 믿는 사람들, 다른 사역자들의 눈에 비추어지는 모습이 때로는 실망스럽고 낭망하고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들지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 사도 바울의 이 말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 우리도 전에는 그와 마찬가지였다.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인생이 우리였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은혜를 받기 이전의 모습은 우리도 그런 짐승과 같은 삶, 바로 죄의 종노릇, 마귀의 종노릇 하는 삶과 같은 것이 우리의 인생이었음을 너는 기억해라. 디도야, 너는 그것을 기억해야 돼. 우리 마음 가운데서 그것을 자주 잊어버립니다. 내가 태어날 때부터 의인 되었던 것처럼, 태어날 때부터 주님을 영접한 자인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착각 가운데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개구리 올챙이 젖일지를 생각하지 못하고 나는 처음부터 개구리였어. 나는 처음부터 택함 받았어. 나는 저들과 달라. 라는 특권의식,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그 의식에 사로잡혀서 누군가를 그렇게 아직 다듬어지지 못한 모습을 볼 때에 정죄의 손길을 보낼 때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9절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한 바 되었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또한 에베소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가 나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모든 것 나의 어떠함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처럼 나의 자랑이 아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자랑치 못하게 하기 위하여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뿐이지 내가 무엇이 잘나서 구원이 받은 것이 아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찌 감히 그들에 대하여 비난하며 비판하며 비교할 수가 있겠는가? 나의 잘남을 자랑할 수가 있겠는가? 아무것도 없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서 그 긍휼하심으로 찾아오는 그 사랑으로 모든 사람에게 찾아가야 된다. 그 긍휼의 모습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내가 만나는 그 누군가에게 긍휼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신 그 모습으로, 죄인을 찾아가신 그 모습으로 나의 죄인됨을 그 사람의 연약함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아 주님, 나도 저렇게 구원하셨죠. 그 은혜가 오늘 저 영혼에게도 함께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 이 자세로 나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질문을 읽고 기도하십니다. 시작. 요즘 내가 가장 정죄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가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죄인임을 얼마나 인정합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구원받은 속량의 은혜, 값없이 받은 상속자의 은혜를 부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받은 그 사랑에 감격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또한 그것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의 빛으로 지음받았기에 내가 선한 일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가 값없이 은혜를 받은 자, 구원을 받은 자임을 깨달아 내게 맡겨주시고 붙여주신 영혼들을 향하여 긍휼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오늘도 다가가 함께 죄인됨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